자, 아까 누가 물어봤지? 이승호 군? 누가 물어봤었나? 행렬식의 응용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정승호 군? 아니었나? 정승호 군은 별로 물어본 게 아니고 없었어. 그렇지? 다음 시간에는 꼭 물어볼 걸 가지고 오도록 해요. 자, 행렬식을 배웠죠? 그럼 이 행렬식이 도대체 얼만큼 필요하길래 이렇게 열심히 배우냐? 아까 봤듯이 크레머가 그 문제를 풀 때 굉장히 어렵게 풀었겠지만 행렬식을 또 그리고 행렬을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만든 게 굉장히 쉬운 문제로 바뀌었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에이엑스 equal B를. 왜냐하면 행렬식 자체가 백오십 년 동안 연구가 되어 왔다 그랬었죠. 그동안 단순히 연립방정식 푸는 것만에 쓰였을까? 아니었을 거예요. 그 자체에 대해서도 다른 다양한 성질들을 연구했을 게 분명하죠. 그렇지. 수학자들이 그때도 자기가 그냥 한번 하나 풀고서는 가만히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에 관련된 다른 관련된 새로운 지식들을 계속 창출해냈었겠지. 어떤 거였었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아, 행렬식은 천육백팔십사 년에 다카카즈 세키코와가 저기 처음 소개했고, 어원은 가우스가, 가우스가 해가 존재하느냐, 아니냐, 유일해가 존재하느냐 아니느냐에 따라서 determinant가 영이 아니면 유일한 해가 존재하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해를 결정한다. 그런 의미에서 determinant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 다음에 코시가 천팔백십오 년에 지금 같은 개념의 determinant의 개념을 소개시켰고, 자, 몇 가지 봅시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 이 식이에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왜 그렇지? 먼저 이 식의 모양이 어떻게 돼요? 이거 여인자 전개하면 일의 에이 십일, x의 에이 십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요거, 요게 이렇게지. 그 다음, A, y의 에이 십삼. 이렇게 되죠? cofactor죠? 이렇게 되면 이게 뭐야? 일의 상수. 이게 A. 이게 x의 b, y의 c 이렇게 되네. 그럼 예를 들어 a 플러스 bx 플러스 cy equal 영이라는 식이 되네. 그쵸? 이 식은, 이 determinant equal 영이라는 방정식은 풀어놓고 보니까 일 차식이 되죠? 선형이 되죠? 라인이 되죠? 근데 더 재밌는 건 여기다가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를 대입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여기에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하는 건 여기다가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하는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하면 뭐가 돼요? 두 row가 같아지죠? determinant가 당연히 영이 되죠? 그러니까 이 식이 성립하죠? 그 얘기는 여기다가 엑스 원, 와이 원 대입하면 equal 영 된다는 소리죠? 그 얘기는 엑스 원, 와이 원이 이 점을 지난다, 이 직선을 지난다는 소리죠?
마찬가지로 엑스 투, 와이 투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그러면 두 row가 또 같아지죠. determinant가 영이 되죠. 이 식이 성립되죠. 그 얘기는 이 여기다가 엑스 투, 와이 투를 집어넣었을 때 equal 영이 성립한다는 소리죠. 그 얘기는 원래 식에 이 점이 지나간다는 소리죠. 즉, 이 식은, 이건 식이에요. 분명히. 방정식이에요. 선형 방정식이에요. 일 차식이에요. 라인이에요. 라인인데 이 점도 지나가고 이 점도 지나가죠. 따라서 이 식이 바로, 이 방정식이 바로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렇죠? determinant가. 또 볼까? 같은 식으로 세 점을 줬어요. 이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은 이거다. 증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세 점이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이 이거다. 어때? 구할 수 있지? 똑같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죠? 자, 아, 누구냐? 정승호 군. 이 설명을 자세히 해서 큐 앤 에이에 올려놔봐요. 할 수 있겠죠? 왜 그런지 이해해서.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을 만들어내라 그러면 어떻게 구했어요? 그 이전에. 행렬식을 모를 때. 상당히 복잡했죠? 고등수학을 적어도 수이를 끝에 그, 아, 배워야 할 수 있었죠. 지금은 이런 식의 접근이라 그러면 중학생, 영재 학생한테 행렬식이 뭐라는 것만 가르쳐주고도 방정식 바로 만들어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이 점프가 가능한 거예요. 새로운 개념이 소개되면서. 계산이 아니라. 자, 어쨌든 다음. 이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단순히 평면의 방정식이 아니라 이 차 곡선, 삼 차 곡선, 사 차 곡선, 몇몇 점을 지나는 사 차 곡선을 구하라. 같은 식으로 구할 수 있죠? 그렇지 않아? 자, 그런 연습 문제들이 있어요. 또, 그 다음, 면적. 평행사변형. 이게 뭐냐면, 행렬 A가 주어지면, 행렬 A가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오, 육, 뭐, 마이너스 이, 삼, 이, 이런 행렬이 있다고 합시다. 이 행렬에 이거는 삼 차원 공간에서 하나의 벡터들이죠? 삼 차원 공간에 이런 벡터 하나, 이런 벡터 하나, 또 저기 이런 벡터 하나가 이렇게 있다 그래요. 그럼 이것들이 만드는 평행 육면체를 생각할 수 있죠? 그쵸? 그쵸? 이 평행 육면체의 면적, 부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즉, 이 두, 이게 알투에서라면 이렇게 두 점이 만드는 이, 이 면적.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삼각형 면적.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이거 있잖아요. 요 엑스 원 벡터, 엑스 투 벡터, 요 벡터. 엑스 원, 엑스 원, 와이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상관없어요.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두 벡터, row 벡터, column 벡터, determinant가 같아요. 그러니까 A하고 A transpose는 determinant가 같아요. 그러니까 row로 쓰건 column으로 쓰건 차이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놓고 요거 determinant를 구하면 삼각형의 면적은 요 determinant가 의미하는 게 요게 요 determinant가 의미하는 거는 요 평행사변형의 면적이 돼요.
이 area는 뭐가 되냐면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거하고 똑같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한번 증명해 보세요. 이거 있잖아. 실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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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 되는 거죠. 이 삼각형 면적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면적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면적 구할 수 있죠? 다 삼각형하고 이렇게 나눠지죠? 그치? 이거 실제로 계산해 봐요. 이거랑 같아지는 거 확인할 수 있지. 확인하고 나면 그 삼각형의 면적은 뭐예요? 이거 반이죠. 그쵸? 세 점이 지나는 이 세 점이 만드는 삼각형의 면적은 뭘까? 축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삼각형이 만드는 이 삼각형의 면적은 뭘까 그럼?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삼각형의 면적이 뭐하고 똑같아요? 이 삼각형의 면적이. 이 사, 이거의 면적, 이거, 이, 이 삼각형의 면적은 여기랑 똑같죠? 평행 이동한 이거랑. 요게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면 요 점은 뭐가 돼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죠? 여기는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투죠? 즉 어떤 행렬, 행렬식하고 똑같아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X, 와이 쓰리 마이너스 와이 원. 똑같죠? 요 행렬식이 뭐예요? 요 행렬하고 요 행, 요거의 이분의 일이 삼각형 면적인데 이게 뭐하고 똑같아요? 이거하고 똑같죠? 여기서 뭘 한 거예요? 여기다가 한 배 해서 빼서 이거 영 만든 거잖아요. 여기다가 한 배에서 빼서 영 만든 거죠? 그쵸? 한 row에 몇 배에서. determinant 변하지 않죠? 그 식이 바로 이거잖아. 여기에 cofac 여인자 전개한 거 아니에요. 나머지 영영이니까 하나 없어지고. 그렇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 이런, 이거 세 점 주고, 이렇게 세 점 주고 삼각형 면적 구하라. 그러면 이전식으로 했으면은 시간 한참 걸리는 문제죠? 여러분들 행렬식을 알고 나니까 다른 문제로 바뀌죠? 기하학적인. 그 외에도 많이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상, 아까 보여줬듯이, 이런 그 세 개의 벡터가 만드는, 이런 세 개의 벡터가 만드는 평행육면체의 면적, 부피. 그게 뭐예요? 이게 determinant네. 디이티네. 바꾸. 그렇죠? 다르죠, 완전히. 자, 이게, 이거는 여기 있다. 여기서 아까, 여기서, 여기서 웨베리. 이걸 내가 아까 보여줬던 거죠? 자, determinant의 의미가 바로 플래시, 부피. 이게 그거였죠? 아까 얘기했듯이. 세 개의 벡터. 첫 번째 벡터, 두 번째 벡터, 세 번째 벡터가 만드는 평행 육면체의 부피가 바로 determinant예요. 이게 왜 그렇게 했어요? 이쪽 면적하고 그 다음 높이 곱해줘서 그런 거예요. 한쪽의 면적에다가 높이 곱해줘서 그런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음, 실제로 이게 지금 면적 구하는 건 여기서 자바로 불러보면 점 세 개 찍어주면 삼각형 바로 구해줘요. 어떻게 구하느냐? 답을 딱 주, 여기 주게끔 만들어 놨어요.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다른 거 없어요. 나는 벡터의 determinant를 구하는 알고리즘을 전에 짜놨었잖아요. 행렬에. 그 벡터의 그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답을 구하도록 해준 거예요. 여러분이 점을 찍으면 그걸 그 데이터에 입력하게 하고 저절로 인식하게 하고 그 다음에 determinant를 구해서 면적을 주라고 프로그램을 짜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그 외에 이러이러한 점들, 즉 세 점을 지나는 이 차 방정식을 구해라. 마찬가지 방법으로. 또 이 다섯 점을 지나는 원 conic section 이거를 구해라. 여러분들이 대학에 와서 선형대수 배우지 않았다면, 행렬식을 배우지 않았다 그러면 이런 문제를 옛날식으로 풀었을 거고 몇 명만 풀 수 있었겠죠. 그렇겠지? 음. 또 세 점을 지나는 이 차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 이렇게 쉽게 설명해 줬어요. 이렇게 이거는 과정을 자 이렇게 풀어서 풀고 역행렬 구하고 하면 이 행렬의 행렬식은 이렇다. 이게 앞장에 있는 연습 문제예요. 이런 행렬의 determinant가 이렇다는 거. 자, 구하면 그렇다. 이 역행렬이 존재하면 xi가 이거 같지만 않으면 이게 영이 아니게 되고 그럼 determinant가 존재해서 언제, 언제나 우리는 에이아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를 구할 수 있어서 언제나 이 식을 구할 수 있다. 이런 문제가 바로 반델몬드 행렬, 아까 본 행렬이에요. 이런 반델몬드 행렬의 special한 케이스고 이게 바로 interpolation problem이에요. 최적 곡선, least square solution, least square polynomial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공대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 이게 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운 건 다 연속함수에 대해서 배웠죠. 미적분학 때. 공대나 화학과나 생물학과나 배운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만나는 데이터들은 다 뭐예요? 다 discrete 데이터죠. 오늘 한 달 후, 두 달 후 이렇게 되는 거죠. 인구건 뭐건, 다 교통량이건 뭐건, 화학 실험이건 공학 실험이건 한 시간 후, 두 시간 후 이렇게 다 discrete 데이터들을 갖고 있죠. 점들을 갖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미분하고 적분해서 최대값 구하고 면적 구하고 할 땐 뭘로 구해요? 다 연속함수 갖고 하죠. 연속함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진 데이터는 discrete한 데이터들이고 이걸 연속함수로 바꾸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여러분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배운 수학을 바로 쓸 수 있죠. 미적분학을 바로 쓸 수 있죠. 여러분들이 행렬을 이용한 이런 과정을, 이 bridge를 만들 수 모른다면 이전에 배운 지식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즉 선형대수학은 여러분이 그동안 고등학교 때 배운 모든 수학적 지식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문제로 바꿔주는 그런 bridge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리 역할, 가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자, 그럼 반대문 행렬 여기까지 하고 끝내고 다음 시간에 사 장을 마무리하고 그동안 배운 거를 리뷰하고 오 장을 소개하고 그 다음 주에 중간고사 보도록 합시다. 질문 있습니까?